네, 화목을 이루는 공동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함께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며 같이 기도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화목을 이루는 우리 대양교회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을 것인데, 기도하면서 그런 마음이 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목사님, 우리가 분명 화목을 원하지요. 당연히 하나 되는 것 원하는 일이죠. 우리가 한 마음 되기를 왜 원하지 않겠습니까? 많은 그런데 좋은데 잘못은 또 바로 잡고 화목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잘못이 있는데 그걸 그냥 없이 그냥 이렇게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화목함을 이루되 뭔가 잘못된 건 좀 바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질문하게 될 것인데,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해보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사람이 지은 바 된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 거하여 주신 은혜를 누리는 그것으로 충분하다 여기지 않고 더 많은 것을 욕심부려서 범죄하고 맙니다. 그 이전에는 죄가 없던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 이전에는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 하나된 관계에 있던 이 지은 바 된 인간이, 사람이 이제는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자녀가 집에서 쫓겨나는 것 마냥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없는 존재가 그러한 죄인이 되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던 그 사람들을 화목하기를, 다시 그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시고 다시 그 가운데 화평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시지만 그냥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하나됨이 그래도 조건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죠. 뭔가 관계에 필요한 조건이 충족이 돼야죠. 그게 뭔가 하면 죄의 문제가, 죄로 인하여서 깨어진 그 관계 회복하려면 죄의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되는 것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니까 해결을 해야겠는데 그 죄 문제 해결책이 무엇이냐? 이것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그 해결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죄인들과 다시 관계를 화목케 하시기 위하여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 아들을 내어주시기로 하신 것입니다.
그 아들을, 독생자를 우리를 위하여서 주시기로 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삼위일체라는 관점으로 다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하시면 좋을 텐데, 우리 입장에서 말하자면 에덴 동산에서 범죄하여 그 자리에서 바로 좀 용서하시는 의미에서 그 자리에서 바로 그 일을 행하시면 참 좋을 텐데, 자신을 내어주시는 그 아들을 주시는 것을 바로 행하시지 않고 어떻게 하시냐면 약속을 먼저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이 일을 반드시 이룰 것이다. 내가 너희와 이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여, 우리 안에 이 화목함을, 화평함을 이루기 위하여 내가 반드시 이 일을 이룰 것이다. 아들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내 자신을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것이다 라고 먼저 약속부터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해야 될 것은 긴 세월이 흐르는 동안에 그 약속을 계속해서 멀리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날까지 계속해서 바라보며 기다리는 것이 남았습니다. 그 기다리는 세월 동안에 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율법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은 그 약속을 기다리는 동안 그 약속을 기다리는 믿음을 증명해내 보이는 방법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그래서 율법을 자체를 행하느냐 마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약속, 그 아들로 구원할 것이다. 그래서 화목을 반드시 이룰 것이다. 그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믿으니까 순종함으로 행하는 것, 그게 뭐라고요? 율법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약을 읽어보면 느껴지지만 그 사람들이 그 약속에 대해서는 어떤가 하면, 내가 내 아들을 너에게 위하여 주마, 내 자신을 너희에게 내어주마 하시는 그 약속이 아직 저 멀리 눈에 보이지 않는 미래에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에 계속 마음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게 뭐냐 하면 율법을 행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계속 마음이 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예배를 예배당에서 목사가 앞에 나와서 설교를 하고 말씀을 듣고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만은, 구약시대의 예배의 기본적인 방식은 제물을 가져와서 하나님께 불태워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와 같이 율법에 따라서 하나님께 그 제물을 드릴 때에 어떻게 해야 맞는 것인가 하면, 우리를 위하여 오실 그 메시아, 우리를 위하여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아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내어주시기로 하신 그 약속, 그것을 내가 이와 같이 기대함은 그것을 믿고 기다리는 그것을 이 제물을 드림으로써 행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사람들은 계속 어떻게 하느냐 하면 저 먼 미래에 이루어질 약속은 잊어버리고 계속 눈앞에 이 양을 잘 드렸나, 이 한 마리냐 두 마리냐, 야 이거 혹시 흠이 있는 거 아니냐, 중요한 문제지만 거기에 계속 집중을 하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 죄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끊어놓은 그 관계를 깨뜨려버린 그 죄라고 하는 것이 결코 이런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중요하지만, 정결법을 따라서 음식을, 그 옛날 구약시대에 중요한 거지만, 살인하지 아니하고 간음하지 아니하고 중요한 문제지만, 그런다고 죄가 없어지는 건 아니란 말이죠. 물론 안 하면 안 됩니다. 그 계명들을 그냥 지키지도 아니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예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지킨다고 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까 처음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사람과 이 죄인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책이 뭐라 그랬습니까? 아들을 내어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자기 자신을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는 걸로 되는 게 아니고 그 약속을 믿고 구원받고 그 믿음으로 죄 사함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다고요? 그 긴 구약 시대 내내 사람들이 율법에 계속 매이더라는 것입니다. 아, 이거 내가 했나? 아, 많이 했나? 조금 했나? 혹시 뭐가 틀렸나? 하는 거기에 계속 매이게 됩니다. 그렇게 구약 시대가 지나가고 때가 차서 예수님께서 그 약속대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 아들이 드디어 약속대로 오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자신을 드디어 내어주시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실제로 그 약속이 성취되었습니다. 드디어 죄에서 자유케 된 것입니다. 그 죄에서 자유케 되면서 동시에 또 하나의 자유가 같이 이루어지는데 그게 뭐냐면 율법에 대하여서 이제 자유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죄로부터 자유함을 말하는데도 이제는 그 율법에 대하여서도 예수님께서 다 성취하셨으니 이 율법으로부터도 자유케 되었다 말씀하시는데도 여전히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을 여전히 내 죄의 문제에 대하여서 이 율법을 어떻게 잘 지켜내느냐 여기에만 여전히 마음을 두고 있는 그 습관을 조차 그 관습을 조차 행하던 자들이 매우 많았다 하는 것이죠. 그게 그 예수님 시대에 그 사도들의 시대에 있었던 당시의 현실이었습니다. 교회가 세워지고 사도 바울이 막 여기저기 전도하면서 여기저기 성도들이 모여서 교회가 곳곳에 세워지는 그 와중에도 여전히 율법에 매여 있으면서 이것이 죄의 문제 해결인 양 생각하는 그 오해로 인하여서 교회 안에 뭐가 생기느냐 하면, 우리 교회에도 혹시 있습니까? 교회 안에 뭐가 생기느냐 하면 벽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떤 벽이냐? 유대인 출신들하고 이방인 출신들하고 도저히 함께 할 수 없는 벽이 계속 교회 안에 생기는 것입니다. 왜 생긴다고요? 율법이 중요하다 중요하다 계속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는 이 율법의 문제다, 율법의 문제다를 놓지 못하는 거예요. 아니라고 하는데도 죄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죄 용서함 받았다고, 이제는 율법에서 해방되었다고도 말하는데도 여전히 그럴 리가 있느냐는 식으로, 그래도 율법은 지켜야 된다는 식으로 그 율법을 붙들고 있는 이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출신들 사이에 넘을 수 없는 벽이 생긴 겁니다. 유대인 출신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니, 어떻게 율법 없이 의롭다고 말할 수 있느냐? 아니, 어떻게 우리 조상 때로부터 우리가 배워온 게 있는데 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냐? 그런 건 있을 수 없지 않은가? 대표적으로 할례 문제죠. 할례 문제가 뭡니까? 몸에 행하는 그 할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그 하나님 백성됨을 증명해내야 되지. 그거 안 하고는 어찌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 수 있느냐? 할례 당연히 받아야지. 놓지 못하는 거죠. 그 와중에 이 벽 너머에 있는 누구죠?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생각이 드느냐 하면, 내가 예수 믿으면 된다 그래가지고 예수 믿었는데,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 그래가지고 내가 그 예수 믿고 교회에 들어왔는데, 교회에 들어와 보니까 뭐가 있죠? 벽이 높이 쌓여져 있는 거예요. 그러한 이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에베소서를 통하여 사도 바울이 오늘 읽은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절씩 볼 텐데 이 한 구절 한 구절에 담겨져 있는 내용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11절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 읽었던 에베소서 2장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누구죠? 이방인 출신인데 이제 예수 믿은 자들인 거예요. 맞죠? 12절. 그때 시작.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단 말. 그 예수 믿기 전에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도 모르고 무슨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 은혜가 이거 전혀 모른 채 그야말로 외인, 바깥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그랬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이 지금 그 자리에 있지 않고 교회 안에 들어왔잖아요. 13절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네. 그전에는 어떻게 돼 있었습니까? 멀리 있었죠. 그러나 지금은요, 가까워졌느니라. 하나님께로 이 교회 공동체 안으로 가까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14절 읽어볼까요? 14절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이 가까워진 관계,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이 언약 공동체의 멤버십을 갖게 된 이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이제는 화평에 대한 설명을 해줍니다. 하나님께서 둘로 하나를 만드셨다. 이것은 이 벽 너머에 있는 저 유대인 출신 이 교인들하고 이방인 출신 교인들하고 이 둘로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 하나 되게 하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원수된 것을 하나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담을 헐어버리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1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16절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둘이 한 몸이 되게 하신대요. 원수되었던 이 담으로 벽으로 나뉘어졌던 자들을 하나 되게 함으로써 그 다음 뭐 하죠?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원래는 처음에 어디 있었냐면 하나님도 없이 저 먼 곳에 있던 자들을 교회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게 하셨고, 이 와보니까 담이 쌓아져 있는데 벽이 있는데 이 벽을 허무시고 이 둘을 한 몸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 같이 나아오게 하신다. 18절 읽어보죠. 마지막으로 18절 시작. 이는 그로 말미암아 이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나눠진 채로 나아가면 되겠습니까? 싸워가지고 서로 등 돌린 채로 우리 유대인 출신 모여라, 우리 예배 드리자, 야 우리 이방인 출신 우리 안 끼워주니까 우리끼리 예배 드리자, 이래가지고 예배가 드려지겠습니까? 그런 일은 교회 안에 있을 수 없으니 이 둘을 예수님께서 한 몸으로 만드셔가지고 하나 되게 하셔가지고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게 하신다. 여러분, 이것이 뭐냐 하면 구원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아까 죄로 인해서 그 관계가 깨어졌던 이 죄인들이 함께 하나 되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성도들이 예수 믿은 각 개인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원과 교회의 본질이 뭐냐 하면 화목하는 것입니다. 관계 회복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구원이요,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관계의 하나됨이 교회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좀 불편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지 못했다면 구원받지 못한 것입니다. 성도 간의 화목을 이루지 못했다면 교회를 이루지 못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구원의 본질이요, 교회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먼 나라의 어느 동네에 백인과 흑인이 함께하지 못하여서 예수를 믿고도 서로 하나 되지 못하여서 백인들은 예배를 건물 안에서 드리는데 흑인들은 문 밖에 쫓겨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배당 바깥에 쫓겨나가지고 그 문가에 막 이렇게 쪼그려 앉아있는 그들에게 주님께서 다가오셔가지고 야, 왜 그러냐, 왜 여기 나와 있냐 물으시니까 그들이 말하기를 아, 저 백인들이 우리를 쫓아내가지고 저희가 예배를 못 드리고 이렇게 들어가지도 못하고 쫓겨나 있습니다. 아, 근데 주님은 여기서 뭐 하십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 나도 못 들어가고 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는 웃지 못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자신들이 하나님을 높인다고 하면서 그 율법을 가지고, 물론 귀한 것이죠. 신앙의 유산이죠. 그것이 목숨처럼 지켜왔던 것이죠. 이걸로써 의로워진다고 그렇게 믿어왔던 것이죠. 그 율법을 가지고 이방인들을 멸시하고 멀리하다가 예수님까지도 그 약속대로 오신 그 아들, 하나님 자신이신 그분까지도 자신이 붙들고 있는 그 율법을 가지고 배척하고 핍박하고 죽이려 했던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백인들이 우월감에 빠져서 다른 인종을, 다른 사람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으면서 함께 예배하기를 거부했던 한때 역사에 대해서 그들이 뭔가 잘못됐다고 우리가 지금 느낀다면 혹시 우리는 또 무엇을 가지고 이유를 삼고 누군가를 멀리하고 거부하고 하나 되기를 포기하고 있는지 정신을 차리고 우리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아야 할 것입니다. 아, 목사님, 우리는 뭐 피부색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뭐 돈 많고 적고 우리가 그런 걸로 차별하는 거 아닙니다. 뭐 지역 감정 뭐 우리 아니 뭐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우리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요즘 세상에 뭐 다 이해할 수 있죠. 근데 다 괜찮은데 잘못한 게 있으니까, 아니 뭐 누구를 차별하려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잘못 뭐 싫어서 우리가 막 그러는 게 아니라 잘못을 했으니까 우리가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잘못한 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것은 분명 가벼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나 어렵다고 해서 해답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해답이 오늘 말씀 가운데 숨겨져 있는데 사실은 드러나 있는데 찾아볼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죄의 문제를 그 잘못에 관하여서 어떻게 해결을 하시는지 세 구절을 볼 텐데 13절, 14절, 16절 볼 거거든요. 13절부터 보죠. 13절 보시면 저기서 답을 하나 찾으셔야 돼요. 뭐가 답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방식, 그 해결책은 뭐냐 하면 그리스도의 피로. 피는 뭐죠? 죽었다 이 말이에요. 그냥 아야 이 정도 아니고 자신을 완전히 죽여 그 피 흘리심으로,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내신 것입니다. 14절. 14절에도 똑같은 의미의 답을 찾아보세요. 뭐죠? 자기 육체로. 돈 몇 푼으로 아니고요. 자기 몸으로 자기 자신을 내어 주심으로, 이 뜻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자기 육체로. 하나 더 있습니다. 16절에. 16절 뭐죠? 십자가로. 또 십자가로. 세 가지를 제가 연결해서 말해볼까요? 13절에 있는 그리스도의 피로, 14절에 자기 육체로, 또 십자가로. 그리스도의 피로, 자기 육체로, 또 십자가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유대인 출신들이 율법으로 죄 용서함 받은 거 아닙니다. 그들이 막 뛰어난 대단한 성실함으로 그런 거 아니라니까요. 이방인들이 율법을 드디어, 이전에 율법을 몰랐다가 이제는 안식일도 지키고 정결법도 지키고 그렇게 율법으로서 죄 용서함 받은 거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그리스도의 피로 자기 육체로 또 십자가로 그렇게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죄 용서함 받았고, 죄 용서함 받았으니 구원 받았으며 구원 받았으므로 하나님과 화목된 것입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물어보게 되겠죠. 그러면 잘못한 사람은 뭐 반성도 안 해도 됩니까? 뭐 예수님이 다 해결해 주시고 그러면 그 사람은 뭐 그냥 뭐 다 그냥 뭐 그렇게 지나가는 겁니까? 회개도 안 해도 됩니까? 아니죠. 해야죠. 반성 없는 구원이 어디 있습니까? 회개 없는 구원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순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순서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순서가 뭐냐 하면 십자가가 먼저고 그 다음 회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십자가 사랑이 먼저 있었고 그 사랑 다음에 죄 회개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죄 사함이 이루어지는 것이라 할 수 있겠죠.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만히 앉으셔서 우리에게 한 발짝도 다가오지 않으시고 사랑과 긍휼을 앞세우지 않으시고 그냥 떳떳하게 앉으셔서 하나님께 마침내 도달하는 자들을 구원하신다고 하면, 그렇게 우리의 회개를 기다리셨다고 한다면 우리 중 아무도 구원에 이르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목한 공동체는 십자가로 이루어질 뿐입니다. 무엇으로 이루어진다고요? 십자가로 이루어질 뿐입니다. 우리 주님의 죽으심으로 이 교회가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돈 모아가지고 사람 끌어 모아가지고 시작된 것이 아니라 이 교회의 시작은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이 교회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 교회가 계속해서 교회로서 존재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예수님처럼 자기 자신을 나도 내어주겠다고, 내 생명을, 내 몸을, 내 피를 흘려서라도 내가 이 사랑과 긍휼을 행하겠노라고 자기 자신을 예수님처럼 먼저 내어주는 자가 있어야 교회가 계속 교회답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누구 한 명이라도, 이 중에서 여러분 가운데 이 오예배에 참석하여 이 말씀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 가운데 한 분이라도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님 받으옵소서, 사랑이 필요한 그 자리에, 용서가 필요한 그 자리에, 피 흘림이 필요한 그 자리에 주님 나를 보내어 주옵소서. 누군가 그 고백을, 그 기도를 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이 말씀에 의지하여 이 비전을 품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1절, 22절 읽어볼 겁니다. 21절, 22절 시작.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성경에 나오는 참 아름다운 말들 중에 저는 이 말씀이 너무나 아름답다 여겨집니다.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제가 좀 이렇게 많이 입으로 퍼뜨려 보려고 줄여봤는데 함지가 해봤는데 별로 어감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다 그냥 풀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하여튼 이걸 계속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함지가 괜찮습니까? 어찌됐든 이걸 어떤 방식으로든 우리의 마음에 좀 새겨가지고 함지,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렇지. 함께 지어져 가는 거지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마음에 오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더 앞서 기억해야 될 것은 역시 우리의 죄가 해결되었던 그 방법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자기 육체로, 또 십자가로. 이 에베소서를 쓰고 있는 바울, 사도 바울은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던 자였습니다. 콧대가 높아도 너무 높아가지고 자기 기준으로는 저 이단 같은 예수 믿는 자들 다 잡아 죽여야 속 시원한 그러한 대단한 신앙 가졌던 사람이었던, 사실은 하나님 앞에 불쌍한 존재였던 그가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던 그가 이방인을 위한 사도가 되어서 이 둘을 하나 되게 하는 일에 쓰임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품었던 이 교회를 향한 아름다운 비전이 우리 가운데, 우리 대한 가족들의 마음 가운데 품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혹시 여러분 이것보다 더 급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들이 많이 있을 텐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혹시 있습니까? 없으시면 오늘도 우리가 한 명도 빠짐없이 이 기도 제목을 화목한 공동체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주 안에 우리가 모든 벽과 담을 허물고 다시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한 몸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다 같이 함께 기도하기로 동의하십니까? 재청하십니까? 가하시면 예하시고 아니면 아니라 하시고 없으니까 그것을 오늘도 우리는 기도 제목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지요? 속으로 딴 기도하지 마시고 <laughs> 그래도 나는 이거 그러지 마시고 지난주 오늘 마지막 기회니까요. 화목한 공동체가 혹시 지난주 기도로 혹시 부족했다면 하나님 오늘 이 기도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